아, 거기가 힘드네. 아, 내가 해봐서 자리가 아, 내가 해봐서 자리가 다. 아, 너무 웃겨. 아, 우리 없는 줄 알았어. 아, 안 본다. 오늘 베스트 랠리였다.
야, 저 뭐야?
아, 옛날에 이걸
아이! 우와! 우와! 렐리가 이제 렐리 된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우리 이거 바람 불었으면 와야 되는데. 야! 여기서 그런 것까지 하고. 뭐야? 너무 좋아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다. 여기요, 여기요.
아, 야, 이거.
오, 좋아. 우와.
아, 야, 이거 이겼어.
갑자기 계절이 바뀌었어. 세트가 바뀌었는데.
됐어! 됐어! 됐어!
야, 씨. 야, 꺼져라, 진짜.
됐어!
오케이. 야! 아! 오, thank you, thank you.
밟았어, 밟았어.
오, 하나! 우와! 오, 하나! 우와!
야, 하나 나왔다, 하나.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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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쳤네, 진짜.
대박! 대박!
아, 웃겨. 하나 안 붙어, 좋다.
아,
자, 하나 안 불면 아무것도 못해. 아웃이야. 하나 안 불면 아무것도 못해. 지금 점프하려다가 말렸어.
아, 말렸어.
아, 저 이제 잠시만요.
왜 깜짝이야? 왜? 어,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아! 아웃!
와, 씨! 야!
마무리. 우와! 와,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여기 오면 이겼어.
밖에서 해보니까 어때?
재밌어.
재미있어?
재미, 어, 완전 색다른데? 어, 재밌었어, 저는.
재밌어.
가능한 거야, 이거?
가능은 안 되지, 이거. 씨. 야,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씨, 살짝 툭 쳐도 막 저기, 저 뒷코트까지 날아가는데.
밖에서 잘 치는 사람 진짜 대단한 거야.
그런 사람들 체육관에서.
지금 야외코트 A조 못 이긴다고 막 그러잖아.
대단하네.
얘기했잖아. 아까 일 미터 앞두고 막 슬라이딩 했잖아.